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걸작품이라는 제목으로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는 우연히 존재하는 피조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로 빚어진 작품입니다. 헬라어로 포이에마는 걸작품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즉 우리는 창조주의 예술 작품이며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빚어진 하나님의 걸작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만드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선한 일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을 세상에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구원받은 자는 구원 이후의 삶 속에서 선한 일을 실천함으로 그리스도의 사랑과 자비를 세상에 비추는 존재가 됩니다. 그러나 그 선한 일조차 우리의 계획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걸어가야 할 선한 길은 이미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선한 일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서 일하심의 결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지어진 존재로서 세상 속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